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부를 찬양은 물 위를 걷는 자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우리 함께 인생의 풍파 속에 그 풍파에 휩쓸리거나 깔리는 사람이 아니라 그 위를 정말 당당하게 걸어가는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실 테니까요. 그 믿음을 가지고 물 위를 걷는 자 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나를 부르시니 두려움 없이 배에서 나아가리라. 주님 나를 부르시니 주님 내게 오라시니 주님 보고 계시기에 의심치 않고 바다를 걸어가리라. 주님 보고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 주님 나를 부르시니 두려움 없이 배에서 나아가리라. 주님 나를 부르시니 주님 내게 오라시니 주님 보고 계시기에 의심치 않고 바다를 걸어가리라. 주님 보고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반석 위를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불러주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육신은 연약합니다. 우리의 생각도 많이 부족합니다. 그러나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다시 사신 이 믿음만큼은 굳건하고 강건하여 하나님의 능하신 손을 붙들고 오늘도 시작하고 이 하루가 마쳐지는 우리 말씀의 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들의 마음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사 어떤 일을 만나든지 혹 두렵고 불편한 일을 만나더라도 기쁘고 감사한 고백이 우리의 입술에 있게 하옵소서. 나무 이 한 그루가 숲의 한 자락의 푸르름을 가꾸듯이 우리의 마음에도 하나님의 말씀의 나무를 심어 참 푸르르고 아름다운 말씀의 동산을 이루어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연약하고 아프고 또 고통 가운데서 주님께 호소하는 기도를 들어주시기 원합니다. 특별히 병 가운데서 간절히 낫기를 소망하는 우리의 사랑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아픈 곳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질병이 떠나게 하시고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주를 섬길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픔 가운데서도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고 즐거움으로 그 병마를 몰아내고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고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공부하는 자녀들 꿈을 가지고 공부하게 하시고 그 꿈을 주께서 기억하시며 우리의 자녀들이 소망을 품을 수 있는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군무로 수고하는 자녀들에게는 명예와 무엇보다 건강과 불의의 사고가 없도록 도우시고 또한 직장에 수고하는 자녀들, 힘들고 어려운 직장 생활, 또 위험한 직장 생활, 하나님께서 그 수고하여 거두어 드리는 것이 복되게 하시고 즐거움으로 또 땀 흘려 수고하는 이 모든 일에 하나님의 보답이 있게 하옵소서. 멀리 해외와 객지 나가 있는 우리의 자녀들, 주의 돌보심이 눈동자와 같으며 하나님께서 언제나 지켜보시고 악에 물들지 않도록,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또 서럽거나 외롭거나 고독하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자녀들이 어디에 있든지 항상 영적 리더십을 갖는 우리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귀한 사순절, 이제 이 고난의 주간에 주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정말 주님께 더 가까이 가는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사도행전 27장 25절 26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7장 25절로 26절 말씀을 저와 함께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어제가 식목일이었는데 여러분 나무 한 그루 심으셨습니까? 요즘 산불이 나서 산에 가는 것도 불편하고 또 나무를 심고 싶다고 또 아무나 심을 수 있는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마당이 있어서 꽃밭에 꽃이라도 좀 심었으면 하지만 마당이 있는 것도 아니고 집에서 스티로폼으로 이렇게 화분을 만들어서 꽃을 심는 분도 계실 거고 또 여러 모양으로 또 이렇게 하나의 식물을 심는 분도 계셨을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나무를 심어서 이 나라를 푸르게 가꾸는 이러한 일 참 아름다웠고 복된 일인데요. 우리의 심령에도 아름답고 푸르른 나무 한 그루를 심어보는 귀한 마음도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무엇을 심어야 할까 말이죠. 여러분, 우리는 믿는 사람이니까 우리에게는 믿음을 심고 또 우리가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심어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 이 고난의 계절, 이 사순절에 여러분 마음에 아름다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십자가가 심겨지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어떻습니까? 은혜롭습니다.
오늘 사순절 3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주제는 나에게 말씀하신 그대로라고 하는 본문의 내용을 그대로 우리가 한번 묵상하려고 합니다. 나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바울 사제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주신 말씀이 있는가 봅니다. 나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는다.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여러분, 우리가 다 원하는 대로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것이 과연 좋은 걸까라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좋아하는 거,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려고 되게 애를 씁니다. 그것 때문에 사실 많은 갈등이 나죠. 우리는 가끔 하나님께서 내게 능력을 주셔서 내가 원하는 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고 하지만, 여러분, 그 능력이 나에게만 있으면 모르지만요, <laughs> 모든 사람에게 다 있다면 심각합니다. 예컨대 푸틴이 원하는 것이 뭐겠습니까? 여러분, 김정은 체제가 원하는 게 뭐겠습니까? 또는 그 외에도 우리가 흔히 악당이라고 일컫는 사람들이 원하는 건 뭐겠습니까? 사람들이 원하는 것이 이루어진다면 행복한 것이겠습니까? 거기에 나는 괜찮을 것 같습니까? 지금 이 순간은 괜찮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원하는 것이 점점 이루어질 때는요, 나도 그들과 다를 바가 없다는 걸 깨닫게 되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닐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항상 그렇게 기도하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처럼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곧 하늘의 뜻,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겸손히 엎드리는, 나는 전쟁을 하고 싶고, 나는 뺏어오고 싶고, 또 나는 그렇게 내 이익을 챙기고 싶고, 그러나 그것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또 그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들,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이라고 여러분들에게 선포합니다. 자, 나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오늘 묵상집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바다. 예로부터 사람들은 인생과 역사를 언제 어디에서 풍랑이 닥쳐올지 모르는 바다 같다고 말했습니다. 불가사의한 어떤 존재가 바다를 지배한다고 생각했지요. 우리나라에는 용왕님이 있듯이 그리스 로마에는 포세이돈이라 부르는 넵튠이 있습니다. 석양빛의 황금마차를 타고 바다를 시찰하는 위력적인 신입니다.
구약 성경에도 강력한 바다 괴물들이 등장합니다. 바다를 그 바닥에서부터 휘젓는 용, 거대한 리워야단과 라합은 얼마나 두렵습니까? 바다는 온갖 신들의 영역이었습니다. 바다는 인간의 한계가 여지없이 드러나는 곳이기 때문에 신들의 영역이라 일컬어진 겁니다. 바울 일행이 바다를 향해 항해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몇몇 다른 죄수들과 함께 로마로 압송당하는 중입니다. 그런데 그리스의 크레타 섬을 지나갈 때 유라굴로라 불리는 폭풍을 만납니다. 정체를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그 이름을 보면 신들이 일으키는 폭풍이 분명합니다. 무서운 폭풍입니다. 세상의 어느 인간이 신들이 일으키는 풍랑을 견딜 수 있겠습니까? 바울과 그의 일행은 풍랑 앞에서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곤 배를 비우는 것뿐이었습니다. 첫째 날에 그들은 돛을 내려야 했습니다. 방향을 잃고 의지를 상실했죠. 둘째 날에는 모든 짐을 다 버려야 했습니다. 모든 소유를 잃었습니다. 셋째 날에는 아예 항해 도구까지 버려야 했습니다. 이제 그저 그들은 바다의 운명을 맡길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마침내 그들은 마지막 희망까지 잃어버린 겁니다. 아무런 희망이 없는 항해, 막막한 표류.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런데 그때 바울이 일어납니다. 바울은 사람들에게 기운을 내라고 외칩니다. 이 절망스러운 항해를 이끄는 그는 저 바다 괴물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을 선포합니다. 쇠사슬에 묶여 끌려가는 고난의 항해입니다. 방향을 잃고 모든 것을 상실하고 아무런 희망도 없는 표류입니다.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는 순교의 길입니다. 그러나 이 고통스러운 항해조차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모든 것이 끝장난 순간에도, 아니 바로 그 순간에 비로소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된다는 믿음입니다. 일찍이 시편 시인도 노래했죠. 저 섬뜩한 바다 괴물 리워야단도 하나님께는 한낱 장난감에 불과하다고.
그렇습니다. 바다를 지으신 이는 바로 창조의 주 하나님이십니다. 바다를 지으신 이도 바다를 움직이신 이도 바람과 풍랑을 향해 명령하시는 이도 다만 하나님입니다. 그러므로 절망하지 마십시오. 용기를 내십시오. 우리 예수님은 거센 바람과 파도를 명하여 잔잔하게 하셨습니다. 거친 바다를 항해하는 우리의 배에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아멘. 바울이 로마로 이제 압송되는 과정에서 일어난 일인데, 지중해를 통해서 로마로 이제 배를 타고 가는 중에 그들은 유라굴로라고 일컬어지는 광풍을 만납니다. 주로 미국에 부는 광풍을 토네이도라고 하지요. 그리고 우리 아시아에 부는 광풍을 태풍이라고 합니다. 지중해에 부는 광풍을 유라굴로라고 해요. 자, 이 유라굴로를 통해서 요즘 뭐 신식 배들도 태풍에는 뭐 대책이 없는데 목조선이 어지간했겠습니까? 배를 이제 살리기 위해서 애쓰다가 나중에는 배를 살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게 배 안에 있는 사람 살리는 게 중요하니까 있는 거 없는 거 다 버리게 되고, 심지어는 뭐 하여튼 무게 나가는 거, 배가 깔아앉을 만한 모든 걸 다 버리다 보니까 항해 도구까지 다 버린 배. 항해 도구가 없으면 어떡합니까? 일반 작은 나룻배 같으면야 손으로 이렇게 노도 젓겠지만 그런 배가 아니니까 좀 큰 배니까 <laughs> 팔도 바다에 닿지 않으니까 그냥 가는 대로 맡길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이죠. 저는 표류 안 해봤지만 표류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거의 뭐 이거는 이제 죽음을 기다리는 사람과 같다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런 상황에 사람들은 녹초가 되고 녹초뿐만이 아니라 살 희망을 잃어버리고 다 지쳐 쓰러진 마당에 오히려 족쇄가 채워져 있는, 요즘으로 말하면 수갑이 채워져 있는 바울이 일어나서 얘기합니다. 힘을 내라고. 그리고 우리는 한 섬에 도달하게 될 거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인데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희망입니다. 그런데 희망을 주는 것도 굉장히 귀하지만 바울이 희망을 주는 내용에 나에게 말씀하신 대로라고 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하나님이 바울에게 뭐라고 말씀했기 때문입니까? 너는 이방 땅에 가서, 너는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될 거라 라고 하는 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때문이라는 것이죠. 내 사명이 이루어지기 전에 나는 바다에서 죽을 수 없다라는 믿음이 확실했던 겁니다.
그래서 나는 이 사명을 이루기 전에 하나님이 내게 이 약속을 해주셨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말씀이 이루어지기 전에 나는 이 바다에 죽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도 같이 산다. 자, 나만 살고 여러분 다 죽을 겁니다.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가끔 우리 믿는 사람 중에 이런 이기적이고 독선적이고 말도 안 되는 멍멍 소리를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나만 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사랑과 구원의 사명을 갖고 있는 한 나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삶의 용기도 얻고 삶의 희망과 그리고 구원을 이룬다는 사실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분들은 가만히 앉아 있는 게 아니라 사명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 내게 말씀해 주세요. 제가 무엇을 하오리까? 주님, 저에게 하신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이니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 모두가 다 희망적이고 소망적이게 될 겁니다. 라고 말이죠. 이해가 되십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분명히 무엇인가 말씀했을 겁니다. 여러분이 깨닫지 못했지만 여러분은 그렇게 믿으셔야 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분명히 뭔가 말씀하셨을 거다. 그리고 그 말씀은 나를 저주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광풍에 휘말린 우리 동지들과 함께 때로는 낯선 사람들, 때로는 원수 같은 사람들도 이 배에 같이 있지만 나에게 주신 그 말씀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오늘 희망의 배를 가지고 가게 될 거다. 여러분, 오늘 막연한 희망이 아니라 여러분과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우리에게 이루어질 아름다운 귀한 복된 그러한 믿음을 갖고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풍랑이 때로는 무섭지만 그 풍랑을 밟고 그 풍랑이를 걸어가는 믿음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바람과 파도를 꾸짖어 잔잔하게 하신 주님을 떠올리며 오늘 우리의 인생의 바람과 파도도 꾸짖어 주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믿음과 용기로 고난의 길을 걸어간 우리 주님의 뒤를 따라 사도들 또 믿음의 선배들이 그렇게 가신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힘들 때 절망하지 않도록 주님의 이 손을 붙잡고 또 연약해진 우리의 손을 주님 붙잡아 주시고 그렇게 인생을 꿋꿋하게 나만이 아니라 함께 힘을 주며 걸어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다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